여기를 붙일 건데 이걸로 붙이는데 일반 실크랑 뭐가 다른지 한번 비교도 해보고 그런 작업을 하는 거지.
응.
안 붙을 것 같으니까.
어. 그럼 본드야?
본드랑 풀을 섞은 건데 뒤에가 스티커네. 길이는 넉넉하네.
응.
아, 생각보다 얇네. 떴다 붙었다 하면 안 되겠다.
접착력이 너무 떨어지지?
진짜 안 들어? 이거는 평소에 약해져서.
아, 나는 깔끔한데?
아우, 각도 잘 잡혀.
음,
사실 이런 데가 과연 붙을까 했는데, 그러네.
음.
사실 이걸로 다 붙이고 싶어.
다이소?
어.
귀찮지? 야, 그거 어떡해.
아, 귀찮아. 기존에 더러운 부분은 확실히 이 도배가 확실히 잡아주네.
음, 그치. 그래서 어머니가 늦을 것 같다고. <laughs> 나보고 버스 타고 혼자 올라가야 된다고, 서울에.
그때 그랬어.
근데, 그치.
그때는 죽어도 안 끝났어. 그때는 또 마음에 안 들면 다 뜯어버리고 다녔으니까.
그러니까 자기 성격이 그게.
짜증나네.